안녕하세요, Gomtwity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정말 오랜만에 제 돈 재산으로 샀던 제품들을 좀 보여드리는 하울 영상을 촬영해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아무래도 브랜드에서 옷도 많이 받고 하다 보니까 옷이 너무 많이 쌓이고 쌓여서 자주 사지는 않는 편이 된 것 같아요. 몇 개월 동안 그래도 조금씩 구매했던 제품들을 모아서 보여드리게 되었는데요. 그동안 진짜 문의 많았던 제품들부터 제가 최근에 산 제품들까지 오늘 전부 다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바로 첫 번째 옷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레이어드 원피스인데요. 이거는 위드윤이라는 쇼핑몰에서 구매했어요. 위드윤은 약간 키장녀 쇼핑몰로 많이 알려져 있지만 그 사장님께서 하시는 그 코디의 방향성이나 무드가 취향이기도 하고 별로 안 꾸민 것 같은데 청순하고 좀 일상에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 많아서 많이 사진 않지만 그래도 꼭 들어가는 쇼핑몰 중 하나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게 너무 눈에 띄더라고요. 레이어드해서 입는 그런 아이템이 진짜 유행이잖아요. 요거를 구매를 해봤는데 이만 원대였고요. 밑부분에는 쉬폰 오간자 같은 이런 소재로 되어 있어서 만약에 여기다가 가디건이나 뭐 맨투맨 같은 거를 위에다 겹쳐 입으셔도 여기 부분이 이렇게 나오니까 그게 너무 예뻤습니다. 소재가 되게 되게 쫀쫀하고 엄청 탄탄한 그런 소재예요. 그래서 퀄리티도 너무 마음에 들었고 제가 박음질이랑 이런 것도 다 상태를 봤거든요. 근데 너무 깨끗해요. 봄, 가을에는 그냥 얇게 셔츠나 가디건 같은 거랑 입다가 여름에는 단독으로 입어도 충분히 예쁠 것 같아서 제가 잘 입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제가 위드윤에서 하나 더 구매한 게 있는데요. 바로 이 바람막이에요. 코디가 너무 제 스타일인 거예요. 그래서 진짜 오랜만에 코디대로 구매를 해봤고요. 이것도 이만 원대라는 거. 진짜 저렴하죠. 가볍게 운동할 때 입어도 좋을 것 같고 요즘은 바람막이를 꼭 운동할 때만 입으라는 법이 없잖아요. 평상시에도 워낙 잘 입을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그냥 저는 좀 캐주얼하게 평상시에도 잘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고 여행 다닐 때도 구겨가지고 그냥 가방 안에 쓱 넣고 다니기 좋은 제품입니다. 여기 밑단에 핏 조절할 수 있는 스트링이 있고요. 여기 모자 후드 부분에도 스트링이 있습니다. 모자 핏도 조절할 수 있어요. 물론 이거는 별로 사용할 것 같진 않지만 아무튼 제가 이렇게 두 개를 저도 코디대로 입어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초여름에도 청순한 그런 훈녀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구매하실 분들은 이렇게 코디대로 주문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제품은 이 티셔츠인데요. 제가 인스타를 구경하다가 막 광고가 뜨는 거예요. 모델 착용한 게 너무 예뻐 보여서 이걸 약간 홀린 듯이 구매했거든요. 쇼핑몰 이름이 네버씬비포 댓 이었습니다. 핏이랑 소재도 너무 좋고 완전 완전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어, 보트넥이잖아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내려 입으면 약간 one off shoulder 느낌으로도 입을 수 있고, 이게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기본 보트넥처럼 착용하셔도 되는데 소재도 진짜 쫀쫀하고 엄청 탄탄합니다. 그래서 늘어짐도 많이 없을 것 같고, 무엇보다 이거는 기장감이 크롭한 편이에요. 일단 전체적인 비율도 예쁘게 잡아주면서 바디를 예쁘게 연출해주는 그런 티셔츠입니다. 진짜 다른 컬러도 사고 싶을 만큼 또 재구매 의사가 있는 그런 아이템이고, 아 근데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배송이 되게 오래 걸렸어요. 해외 배송이었습니다. 그게 좀 아쉽긴 해요. 저는 여기 쇼핑몰 들어가 봤는데 스타일링이나 그런 무드가 너무 저랑 잘 맞아서 되게 눈여겨보고 싶은 그런 쇼핑몰이에요. 그리고 다음 제품은 이것도 레이어드해서 입을 수 있는 그런 sleeveless예요. 이거는 백팔 파운드라는 도매텍 제품이고요. wishlist 영상에서도 보여드렸고 저번 하울 영상에서도 구매해서 보여드린 적도 있는데 제가 또 백팔 파운드 제품을 <laughs> 구매했습니다. 일단 이렇게 비침이 있어요. 늘어짐이 심하거나 그런 소재는 또 아니에요. 이런 프릴 디테일이 있는데 코디하신 거 보니까 이거를 입고 청바지를 입고 그 one off shoulder 맨투맨이랑 같이 입었는데 그 코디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렇게 입고 싶어요. 저도 요즘 one off shoulder에 또 빠졌기 때문에, 아니면 그냥 뭐 점퍼나 셔츠나 뭐 가디건이나 어떤 것과 코디해도 너무너무 예쁜 제품이에요. 제가 골반이 좀 큰 편이라 그런지 골반에서 걸려서 제가 원하는 기장까지 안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조금 아쉬웠는데 그거 말고는 너무 만족하고 어, 레이어드용으로 산 거기 때문에 진짜 사계절 내내 잘 입을 것 같아요. 이것도 되게 추천드리고 싶은 옷입니다. 짜잔! 이거는 제가 자라에서 구매한 원피스인데요. 어, 제가 사는 지역에는 자라가 없어요. 자라에 늘 약간 목이 말라 있었는데 제가 부산에 갔는데 자라가 있는 거예요. 디스플레이 되어 있는 거 보자마자 아, 이거는 진짜 무조건 입어봐야 된다 해서 입어봤는데 그 제가 입고 있었던 옷에도 너무 찰떡으로 잘 어울리고 저한테 너무 잘 어울렸습니다. 바로 구매를 했고요. 저는 이거를 제일 작은 엑스스몰을 샀거든요. 여기 가슴 부분이 이렇게 입으면은 살짝 허벌렁허벌렁합니다. 그래도 전혀 이상해 보이거나 하지 않고 저는 전혀 신경 쓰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 벨트 있잖아요. 이 벨트를 제가 코디한 게 아니라 어, 원래 세트로 되어 있어요. 너무 예쁘죠? 진짜 어떻게 보면 약간 이 벨트가 킥인 것 같아요. 이게 또 색깔이 되게 밀크티 같은 그런 컬러거든요. 너무 오묘하니 너무 예쁘고 퀄리티도 너무 좋고 만약에 이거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저는 무조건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어, 제가 아직도 태그를 안 뗐어요.
이렇게 가격은 칠만 구천구백 원이었습니다. 투엑스 라지까지 있어요. 그래서 조금 통통하신 분들도 충분히 구매해서 예쁘게 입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주얼리를 몇 가지 구매한 게 있는데 일단 첫 번째 벌스데이 블루인데요. 그때도 아마 wishlist에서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제가 너무너무너무 애정하는 브랜드거든요. 흔한 그런 제품을 팔지 않아요. 되게 독보적이고 브랜드만의 무드가 아이덴티티가 확실한 그런 브랜드인데 너무 제 추구미와 완벽하게 일치하는 그 브랜드라 사실 구매한 지는 좀 됐는데 이거를 드디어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짠! 이렇게 생겼답니다, 여러분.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핑크색 약간 향수병처럼 생겼고 어떻게 보면 복숭아 같기도 하고 여기 벌스데이 블루라고 각인이 되어 있어요. 진짜 예쁘죠? 세 타입으로 길이 조절을 할 수 있고 지금 제가 가장 짧게 착용을 한 건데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여리여리한 상의와 너무 잘 어울리는 제품이고 생각보다 잘 어울리는 곳이 많아서 제가 지금까지 잘 하고 다녔고 저희 남편도 이 목걸이 너무 예쁘다고 그랬거든요. 보는 사람마다 진짜 약간 탐을 내던 목걸이입니다. 저렴한 편은 아닌데 저는 이 디자인에 비해 전혀 비싸지 않은 가격이라 생각을 하고 너무너무 제가 좋아하는 목걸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액세서리는 이어리라는 브랜드에서 구매한 바로 이 귀걸이입니다. 너무 예쁘죠? 착용하면 티셔츠를 구매할 때 이거랑 이거랑 너무 같이 하고 싶은 거예요. 되게 이게 심플하잖아요, 티셔츠가. 그리고 머리는 단발로 자르고 싶었어요. 약간 그게 상상이 됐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홀린 듯이 구매를 했습니다. 착용해도 그렇게 튀지 않아요. 그래서 되게 드레시한 그런 옷에도 잘 어울리고 블랙 옷 착용했을 때도 너무 예쁘고 무게가 엄청 가벼운 편은 아닌데 그래도 전혀 제가 이걸 오래 해봐도 귀가 아프거나 하진 않아서 괜찮으실 것 같아요. 너무너무 예쁜 귀걸이입니다. 진짜 이것도 강추. 그 저번에 콘텐츠 댓글로 이제 여러분들께서 데이트룩, 벚꽃놀이 갈 때 입고 싶은 옷 이런 거를 좀 요청을 해주셨는데 너무 딱 데이트룩에 찰떡일 것 같은 원피스와 예쁜 팬츠가 있어서 저도 조만간 이제 꽃구경 갈 때 요거 진짜 꼭 입으려고요. 그 여기 팔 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비침이 있잖아요. 여기 가슴 부분에는 이렇게 안에 안감이 있어요. 비침이 크게 없습니다. 거의 없는 것 같아요. 네크라인에 프릴이 있고 스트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허리 부분에 이렇게 끈이 있어요. 그래서 끈으로 내 체형에 맞게 허리를 조여서 묶어서 입으면 되는 거라 전혀 부해 보임 없고 또 이게 단독으로 입어도 너무 깨끗하고 예쁜 그런 원피스이지만 가디건이랑 딱 입었을 때 진짜 예쁘거든요. 되게 여리여리한 원피스 찾으셨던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어요. 제가 키가 백육십일이거든요. 기장감도 너무 어, 안정감 있었고 키가 작으신 분들이라면 이게 허리끈 있으면 이제 좀 더 짧게 입고 싶을 때 이렇게 천을 조금 더 잡아서 조절해서 입을 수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이 슬리브리스 나시가 되게 완전 생 화이트거든요. 아이보리보다는 화이트 느낌이 강한 그런 원피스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품은 탄탄한 면 소재로 되어 있고 이것도 완전 화이트 컬러입니다. 이것도 딱 적당한 기장감과 핏이 딱 떨어지는 그런 거라 완전 깔끔한 바지 찾으셨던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데 저의 체형에는 살짝 아쉬운 게 허리랑 골반이랑 사이즈 차이가 많이 나서 좀 그게 맞추기가 힘든데 골반 부분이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보여드릴 때 그게 좀 아쉬운데 바지 자체가 너무 예뻐서 네이비색 니트나 그냥 스트라이프 티셔츠 같은 거에 매치를 하고 싶더라고요. 출근룩으로도 예쁠 것 같아요. 로퍼 같은 거 신어도 좋을 것 같고 플랫이나 운동화 신어주셔도 너무 예쁜 팬츠입니다. 그 구독자 이벤트로 할인을 해주신다고 하셨거든요. 제가 더보기란에 자세히 적어둘 테니까 꼭 확인하시고 이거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놓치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해치라는 브랜드 제품인데요. 해치라고 읽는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하치에? 근데 홈페이지를 들어가서 옷들을 보니까 feminine한데 시크하고 입체적인 텍스처도 많이 쓰고 그런 옷들인 반면에 미니멀해서 오피스룩으로도 충분히 입을 수 있는, 첫 번째로는 요 니트인데요. 저는 이 그레이를 선택했습니다. 여기 뭔가 동전같이 이런 니켈 들어가 있고 이렇게 자크로 여닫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열고 입는 게 훨씬 훨씬 예쁘고요. 이렇게 열고 입으라고 사실 만든 옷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소재를 이거 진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게 울백이거든요. 근데 울이 조금 거친 그런 게 있잖아요. 피부가 정말 예민한 제가 입었을 때도 그런 거칠고 따가운 느낌이 하나도 없는 되게 포근하고 부드러운 그런 메리노 울로 제작된 니트더라고요. 딱 만져보시면 아시겠지만 퀄리티가 일단 너무 좋고 이렇게 그냥 떨어지지 않고 살짝 볼륨감이 있거든요. 보이시나요? 그래서 입었을 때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이건 두 번째 제품인데요. 처음 봤을 때 아우터인 줄 알았어요. 근데 상품명에 보니까 셔츠라고 되어 있는 거예요. 결국 two-way로 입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셔츠로도 되고 당연히 아우터로 걸치기에도 너무 예쁜 그런 제품이고요. 이렇게 좀 구겨진 듯한 이런 거를 crinkle 소재라고 하는데 이런 소재감이 되게 독특하고 이런 유니크한 그 소재를 쓴 제품이에요. 그래서 되게 블랙인데도 뭔가 딱 눈길이 갔고요. 이게 기장감이 짧지 않아요. 그래서 걸쳤을 때 되게 멋있는? 어, 잘 입게 될 것 같아요.
여기도 보시면 팔이 이렇게 되게 똑 떨어지지 않고 볼륨감을 주었어요. 이게 너무 멋있고 너무 예쁩니다. 그냥 정말 보세에서는 보기 힘든 그런 퀄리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가격대가 있는 만큼 그만큼의 값어치를 하는 옷입니다. 바로 이 데님인데요. 이거는 제가 이미 너무 많이 입고 다녀가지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흑청 데님이에요. 핏이 너무 예뻐요. 일단 이거는 스트레이트로 쫙 떨어지는 그런 편인데 사이트에서 모델분이 입으셨을 때는 되게 길어 보이지 않았어요. 근데 제가 입으니까 확실히 저는 키가 좀 작은 편이라 그런지 끌리는 그런 롱한 기장으로 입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워낙 긴 바지를 좋아하기도 하고 요즘에는 롱하게 다들 입으시니까 저는 그 점이 오히려 너무 부담스럽거나 하지 않고 마음에 들었고요. 이제 저한테는 허리가 조금 큰 편이에요. 허리를 딱 잡아주는 그런 실루엣은 아니고 뭔가 살짝 헐렁해 보이는 그런 핏입니다. 저는 근데 그게 되게 내추럴하고 저한테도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렇게 접힌 부분 있죠. 되게 다림질로 여기를 일자로 딱 다려놓은 것 같은 그런 디테일을 레지끼 디테일이라고 하는데 더 날씬해 보입니다. 네, 뒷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블랙 레더로 이렇게 택이 들어갔고 그래서 뒷모습에서 진짜 너무 고급스럽고 진짜 진짜 예뻐요, 이 팬츠도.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츠를 가져왔는데요. 이거는 사실 저번에 보여드린 적 있거든요. 소개해드린 적 있는데 제가 이거를 쇼츠에서도 거의 매번 신고 그 일상에서도 진짜 진짜 많이 신어서 그런지 인스타 디엠, 유튜브 댓글로 늘 항상 문의가 많은 그런 신발인데요. 영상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이거는 알리에서 구매했어요. 여기 이렇게 세 개 버클이 있고 제가 구매했을 때는 이만 원대로 구매했거든요. 진짜 저렴하게 구매했는데 퀄리티도 너무 깨끗하고 좋아서 진짜 진짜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너무 아쉬운 게 제가 샀던 곳에서는 품절입니다. 뭐 버클 부츠, 니아이 부츠 이런 식으로 치면 그래도 비, 똑같은 제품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앞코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너무 사각도 아니고 너무 둥근 모양도 아니고 일단 이 앞코 모양도 너무 예쁘고 굽도 적당히 있으면서 이게 전체적으로 되게 널찍하잖아요. 그래서 신으면 다리가 정말 얇아 보이고 진짜 안 어울리는 옷이 없을 정도로 약간 숏한 스커트나 팬츠 입으면 솔직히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럴 때 이런 롱부츠를 신어주시면 딱 되게 스타일리시해지면서 이게 보면 볼수록 너무 예쁘고 컬러도 이렇게 초콜릿색이거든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오히려 저는 블랙이 아니라 이런 다크 브라운이라 더 예쁜 것 같단 말이죠. 정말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구매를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구매했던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제가 지그재그 저렴이 하울도 여러분께서 꼭 보고 싶다고 하셔서 다음 하울 영상은 지그재그에서만 구매를 해볼까 싶어요. 에이블리 하울 영상 두 번 보여드렸었고 지그재그도 한번 찍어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